뭐 여담으로 대리충 옹호하는 유저들 평균 수준 보여드릴까요? 왜 대리 이슈에는 화를 내면서 부계 양악에는 관대하니 원론적으로 뭐라고 해요? 둘 다 싫다고 해요. 왜 둘 다 게임 말아먹는 요소잖아. 이 친구 <laughs> 관심 받는 건 즐기는데 자기한테 안 좋은 사례 하면은 빼기는구나. 야, 패드립을 박았어요. 자, 자승자박. 지가 쓴 수에 지가 묶인다. 이거를 제가 그대로 보여주는 방법. 일단 첫 번째, 대상이 없는 패드립을 박았어요. 그러면은 그냥 딱 굳히세요. 아, 난 사실 그런 의도로 쓴 게 아니었는데 라고 발뺌하는 게 주 패턴이거든요. 이 사람이 한 말을 패드립으로 만들어 버려요. 그냥. 인신공격이 어딨지? 패드립이 어디 있고 승패 어디 있고. 아, 난 그거 패드립으로 쓴 거 아닌데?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? 아, 그게 없다는 게 패드립이 아니구나. <laughs> 너 없지. <laughs> 아니, 나한테 패드립 박으려다 지가 박혔어 이제. 아, 이런 애들이 대리를 옹호하고 있으니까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. 아니, 솔직히 이런 애들 발상 그냥 다 똑같아요. 그냥 우리가 그 머리 위에서 놀 수 있다고.